결선 끝에 국민의힘 당심은 장동혁 후보를 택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는 강경 우파 야당 지도부가 들어선 셈입니다. 장동혁 대표는 당 분열을 일으킨다면 결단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전당대회 내내 찬탄파와의 단절을 내세웠던 장동혁 후보의 당선은 옛 친윤계가 대거 포진한 강원도 야권에는 무난한 결과로 보입니다. 대선 때 후보 교체 시도를 주도했던 권성동 당시 원내대표나 이양수 사무총장에 대한 논란도 한풀 꺾일 것으로 보입니다. 장동혁 대표가 결별한 친한동훈계 박정하 의원 정도가 견해차가 큰 편입니다. 다만 장 대표는 지방선거 승리를 위한 단일 대오를 강조하고 있습니다. 특히 중원에서 이길 수 있는 싸움을 하겠다면서 강원이나 본인 지역구인 충청을 지방선거의 전략적 요충지로 꼽았습니다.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는 능력 있는 후보가 공천받을 수 있는 공천 원칙을 만들겠다면서 조속한 시일 안에 지선 준비 기획단을 발족하겠다고 밝혔습니다.